그 다음에 손가락은 안으로 많이 말려들은 상태에서 강하게 말려들어 있었는데 지금은 잘 쉽게 펼 수가 있어요.
예. 예. 예.
부드럽게 쉽게 펼 수가 있고 또 팔 외회전도 쉽게 할 수 있어요.
예. 예.
이걸 못했는데 그 다음에 팔도 쉽게 올릴 수가 있어요.
예. 예.
예, 뭐 그런 기적적인 일이 벌어졌죠.
일어났습니다. 자, 한번 이사님 한번 팔을 올려보세요.
아우.
팔을 올려보세요. 올리시고, 예.
쉽게 올려지잖아요. 이렇게.
예, 올리시고, 예, 예. 그 다음에, 예, 예.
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.
아까 회전 안 됐던 부분을 지금 회전 한번 해보시고. 예, 예. 좋습니다. 예, 예. 좋습니다. 팔 좌회전, 우회전.
자, 이 상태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쉽게 돌려진단 말이죠.
예, 예. 그 다음에 손이 오그라졌던 상태가 펴졌던 상태. 펴보세요. 손가락.
그러지, 아, 네.
아니, 손가락, 손가락. 예, 예, 됐고.
예, 피지잖아요.
예, 예, 예.
예.
손가락, 예.
많이, 많이, 이 상태에서 처음에 이렇게 됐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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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지금은 이렇게 이 정도 펼 수가 있어요.
펴졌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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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 다음에 이게 쉽게 펴기 쉬워요, 지금.
예, 예, 예.
전에는 손으로 하기, 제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제치기가 아주 쉬워졌어요.
예.
예, 요 자체가, 예.
아, 예, 예, 예.
오케이. 예, 쉽잖아요, 지금.
아, 예, 좋습니다. 예, 예. 좋습니다. 여기까지. 오케이.
오케이. 예.
고맙습니다.